천육백 점 달성했습니다. 음. 텅비드가 있네요. 텅비드가 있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건 따라큐 확정. 따라큐 확정. 따라큐 넣고, 저, 저 누구야? 저, 저 친구 있잖아요. 뚱땡이. 하리모, 하리모. 하리모 있으면 따라큐가 선출 나오는 게 맞아요. 여기에 나인테일 옆에서 어그로 한번 끌어주고, 나인테일이 할 수 있는 게 없는데 솔직히. 저, 저 누구야? 나인테일 필요 없을 것 같아. 나인테일 필요 없고, 질뻑이, 윈디, 잠만보. 그쵸? 예. 이렇게 할까요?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 오케이, 맞는 것 같아. 종이신도 하리모 선발이 나올 거예요. 아마도. 아니면 종이신, 아니, 하리모, 종이신도나 하리모, 텅비드. 따라큐. 밀로틱 텅비드 나오네요. 이 조합은 예상 못했는데. 음. <coughs> 텅비드 점사 할까요? 섀도크루 있고. 음. 아, 이렇게 할래요. 이렇게 할게요. 텅비드. 급소? 오케이.
아, 좀 운이 조금 좋, 운이 좀 좋았네요. 신도 나오네요. 신도 나오면 아마 따라큐를 잡을 거, 잡으려고 할 것 같아요. 따라큐 잡으려고 할 것 같은데, 음, 윈디? 우드해머를 통배한테 쓰고, 종이신도는 화염방사. 맞아요, 맞아요. 그쵸, 그쵸. 어차피 기압에 뛰어도 윈디 신속이 있으니까, 말씀처럼. 뚜시! 오케이. 이렇게 마무리되고. 이제 위, 윈디 나오면 끝났죠, 게임. 오케이. 기압의 띠도 아니고. 게임 끝났죠. 아, 여기서 하리몽이 나오는구나. 음. 그럼 그냥 잠만보를 여기서 뺄, 어, 잠만보를 빼고 위협 두 번 먹이, 먹이는 게 좋을 것 같아. 잠만보 빼고 위협 한 번 더 먹이고, 아, 잠만, 잠만 빼고 윈디를 빼고 잠만보 내서, 음, 아이템 떨궈주고. 오케이, 항복.